네, 개념원리 미적분 1의 260번 문제입니다. 자, 4차식에서 극소를 갖지 않아야 된다 그랬는데요. 엄청 많이 나오는 문제 유형이니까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함수가 마이너스 4차식이니까 이런 애겠죠? 그럼 이 함수를 미분을 했을 때는 3차식의 개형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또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봐봐. 이거 F'인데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오는 거니까 여기가 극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니까 극소, 여긴 다시 극대죠. 그러면 이 경우는 극대가 두 번, 극소가 한 번입니다. 얘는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오니까 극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오니까 극대, 여기도 극대, 여기도 극대거든요. 그러면 극소값을 갖지 않게 하려면 얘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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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면 됩니다. 그럼 우리 반대로 할게요. 극소를 가지는 경우는 유일하게 딱 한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이 경우. 즉 F'에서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가지면 극소값을 갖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이 네 개 다 하기 싫으니까 이거 한 다음에 이 범위가 아닙니다 라고 쓰려는 거예요. 지금 계획이. 그럼 함수를 일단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저 함수를 미분을 했을 때 f'이 마이너스 12x 3승에 12ax 제곱에 마이너스 12a 더하기 3x거든요. 마이너스 12x를 묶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ax에 마이너스까지 묶은 거니까 a 더하기 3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지만 극소를 갖는 거구나 이거죠. 근데 여기 지금 인수분해가 딱 안 된단 말이에요. 어쨌든 우리가 여기서 두 개의 근을 가져야 된다. 왜냐하면 x가 0인 건 한 개가 있으니까. 근데 x가 0이면 안 된다. X가 0이 안 된다는 것은 이 녀석이 없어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얘가 0이라고 해버리면 x로 또 묶여버릴 것이고 그럼 중근이 나오게 될 테니까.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이 안 되면서 이 2차식의 판별식은 0보다 커야 되는 거구나. 자, 여기까지 알게 됐거든요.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3이 0보다 커야 되니까 a제곱 빼기 4a 빼기 12가 0보다 큰 거고요. 인수분해가 2, 6으로 되죠. 2, 6, 맞불 이렇게. 그럼 a 더하기 2, a 빼기 6이 0보다 큰 거거든요. 그러면 2차식이 0보다 크려면 2차식이 마이너스 2랑 6에서 만나는데 0보다 높이가 크려면 여기거나 여기여야 된단 말이야. 아, 그러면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6보다 커야 되구나.
근데 아까 얘가 뭐라 그랬어? 마이너스 3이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이 범위, 이 범위, 이 범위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는 함수가 되면서 f'이 이런 애가 되면서 극소를 갖게 되는 거였어요. 근데 우리 극소를 안 갖게 해야 되는 거였잖아요, 문제가. 그럼 지금 방금 구한 것의 답을 반대로 써주면 되죠. 마이너스 3이거나 마이너스 2 이상 6 이하면 극소를 갖지 않겠구나. 근데 정수 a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거든요. 따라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4, 5, 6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얘네들의 합을 구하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요거 3개 없어지고 요것만 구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모든 정수의 합은 15가 될 텐데요. 자, 주의할 거, 여기서 제일 많이 틀리는 것이요. 이 a가 마이너스 3이면 안 된다라는 걸 자꾸 놓쳐서 틀리게 되거든요. 마이너스 3을 체크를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주의를 하기 바랍니다.